고충민원에 대한 심의 조정을 위한 민원조정위원회 정례회의가 열렸습니다. 11일 구청 소회의실에서 열린 이날 회의에는 민원조정위원회 위원 20여 명이 참석했고 신규 위원에 대한 위촉장을 전달했습니다. 조길형 구청장은 위원들에게 화합소통하는 영등포를 위한 중책을 맡은 만큼 앞으로 더욱 적극적으로 다양한 활동에 임해달라 당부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 함께 해주시고 새롭게 또 우리 재의축을 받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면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장기적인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또 이날 정례회의에서 위원들은 고충 민원을 분석하고 민원 처리 현황에 대해 토의하며 예상 민원에 대한 대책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한편 민원조정위원회는 개별적으로 민원 담당 공무원에게 맡길 수 없거나 맡기는 것이 부적절한 민원 사안을 심의 조정하기 위해 설치된 조정위원회로 화합소통하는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